과거와 미래를 잇다. 정약용의 후예를 찾다. 제2회 정약용 인문학 콘서트를 소개합니다. 남양주 출신 대학자인 정약용 선생의 인문학 정신을 미래 세대인 여러분이 배우고 계승하는 행사가 바로 정약용 인문학 콘서트입니다. 정약용 인문학 콘서트는 전국 14세에서 19세 청소년들의 에세이 공모와 테드식 발표로 진행합니다. 10월 21일부터 10월 30일까지 에세이 제출, 내년 1월 28일과 29일 프레젠테이션 발표, 정약용 선생 서거일인 2월 22일 시상식을 개최합니다. 에세이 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1700년대에서 1800년대 세계를 움직인 세계사적 인물의 사상이 우리에게 어떤 가치와 의미를 가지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떤 기준과 마음을 가지고 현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가? 시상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외 혜택으로 에세이 서류 심사 통과자에게 태블릿 PC를, 모든 에세이 접수 참가자에게 소정의 기념품을 드립니다. 전국의 중고등학생 14세에서 19세 청소년이라면 정약용 선생과 동시대에 세계를 움직인 세계사적 인물의 사상이 우리에게 어떤 가치와 의미를 가지는지 다시 한번 곱씹어보는 특별한 기회에 도전하세요. 에세이 접수는 10월 30일까지, 자세한 사항은 정약용 인문학 콘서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